자, 오늘 이십일 차시 그 열역학과 관련된 문제 다섯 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 년 사월 고삼 학력평가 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이상기체 A가 들어있는 실린더에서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것을, 또 나는 가에서 핀을 제거하였더니 A가 단열 팽창하여 피스톤이 정지한 것을, 그리고 다는 나에서 A에 열량 Q를 공급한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A의 압력은 가에서와 다에서가 같고 A의 부피는 나에서와 다에서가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그 A의 압력이 가와 다에서 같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압력을 피 제로라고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의 압력도 피 제로고 요 다에서 A 압력도 피 제로로 동일한 상태입니다. 자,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가에서 나로 바뀌는 과정에서 A는 외부에 일을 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부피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부피가 증가하는 경우에는 W가 플러스고 기체가 외부에 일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W가 마이너스인 경우가 부피가 감소하고 기체가 외부로부터 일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부피가 증가하는 경우니까 기체인 A가 외부에 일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니은 나다 과정에서, 자, 나다 과정은 부피가 어, 일정하죠. 이때 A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이 Q이다 했는데 요 나에서 다로 바뀌는 과정은 등적 과정이기 때문에 열역학 제일 법칙을 써보면 Q는 영 플러스 델타 U가 되죠. 예, 부피 변화가 없으니까 한 일이 영입니다. 따라서 그 열을 공급한 만큼 내부 에너지가 변합니다. 근데 열이 지금 기체에 공급되고 있죠. 그럼 기체 입장에서는 월급을 받은 거죠. 그래서 Q가 플러스고 델타 U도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Q이다. 아, 맞죠? 그 다음 디귿 A의 온도는 다에서가 가에서보다 작다라고 했는데요. 어, 요거는 뭐 가에서 나 과정에서는 뭐 그 단열 과정이고 나에서 다 과정은 등적 과정이고 해서 뭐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문제를 풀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렇게 푸는 것보다 여러분이 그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알고 있었다면 쉽게 풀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피브이 equal 엔알티잖아요. 근데 지금 이 기체는 갇혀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몰수하고 요 기체 상수는 상수가 됩니다. 그리고 가하고 지금 다를 비교해 보고 있잖아요. 근데 가, 다 모두 압력은 피 제로로 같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가하고 다를 비교해 봤을 때 부피가 다 쪽이 더 크죠. 따라서 온도도 가보다 다 쪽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는 다에서가 가에서보다 크죠. 예. 그래서 기니 피그가 답이 되겠다. 뭐 이거를 이게 그 피브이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이게 요게 부피고 이게 압력 그래프면 처음에는 좀 단열 과정이죠. 단열이면서 팽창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바뀌고요. 가고 요게 다입니다. 그 다음에 등적이면서 어떻게 돼요? 예, 열이 공급되죠. 그러면서 이제 어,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아 이게 뭐고 이게 나고요. 요게 요게 다입니다. 근데 요 두 개 압력이 피 제로로 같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결국에는 피브이 값이 더 큰 쪽이 이쪽이니까 온도가 엔알티가 더 큰 게 이쪽이고 이쪽이 온도가 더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걸로 끝내는 게 나왔던 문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월 고삼 학력평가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단열된 실린더와 두 단열된 피스톤에 의해 분리되어 있는 일정량의 이상기체 에이비씨가 들어있다. 두 피스톤은 정지해 있다. 그림 나는 가의 B에 열을 서서히 가하여 B의 상태를 A에서 B 과정을 따라 변화시킬 때 이 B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는 B에 대한 그래프이고요. 그 다음에 small b에서 두 피스톤은 정지 상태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에서 두 피스톤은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자, B 상태에서 C의 압력은 이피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B 상태는 아까 문제에서 주어졌듯이 요 피스톤이 정지 상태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피스톤은 이제 모든 마찰을 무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피스톤에 작용하는 힘이 영이고요. 피스톤의 힘을 작용하는 녀석은 요 기체의 압력에 의한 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피스톤에 작용하는 힘은 A의 압력에 의한 힘하고 B에 의한 압력의 힘, 요 두 힘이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단면적이 같잖아요. 그러면 이제 압력이 같아야지 그 압력에 의한 힘이 같겠죠. 그래서 A하고 B가 압력이 같고 똑같은 이유로 요 피스톤도 정지해 있으니까 B의 압력에 의한 힘과 C의 압력에 의한 힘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똘똘마리로 A, B, C의 압력이 전부 다 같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B의 압력이 주어져 있잖아요. B의 압력이 요 B 상태에 있을 때 이 피입니다. 그러면 이때 A 압력과 C 압력도 이 피가 되겠죠. 그래야지 피스톤이 정지 상태에 계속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니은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에서 B가 한 일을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좀 헷갈리죠. 왜냐하면 B에 지금 피스톤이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가 있는데 이 경우에도 B가 외부에 한 일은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면적으로 구하면 됩니다. 네. 동일한 결과입니다. 양쪽의 피스톤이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면적으로 구하면 됩니다. 따라서 요 면적을 구하면 되고요. 근데 요 면적을 구할 때 평균 속도로 변위를 구하듯이 요렇게 구하면 편하겠죠. 그러면 요게 P 더하기 이 피 나누기 이가 되어서 이가 일 점 오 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이 이 브이 빼기 V 해서 V가 되겠죠. 그래서 일 점 오 피브이가 되겠습니다. 요 면적은 일 점 오 피브이가 되겠고, 요게 B가 요 두 피스톤의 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브이가 아니고 일 점 오 피브이 틀렸고요. 자, 그 다음 디귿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에서 A와 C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의 합은 이 피브이다. 그래서 요게 좀 해석하기가 어려웠을 텐데요. 요거는 어, 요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요 B하고요. B하고 B를 하나의 개로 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요 A하고 C를 합쳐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지금 B에 일단 열을 가했잖아요. 어, 열을 가해서 B는 외부에 일을 했습니다. 어, 외부에 일을 했는데 이때 B의 입장에서 외부는 A와 C가 됩니다. 여기 A와 C의 일을 한 거고요. 그럼 A와 C의 일을 한 그 일의 크기가 요 그래프에서 주어진 그 일 점 오 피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일 점 오 피브이는 B가 A와 C의 한 일이에요. 그러면 A하고 C의 입장에서 A하고 C 입장에서 열역학 제일 법칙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A하고 C 입장에서 보면 요 실린더도 단열되어 있고 피스톤도 단열되어 있기 때문에 A하고 C에 출입하는 열량은 없습니다. 요 Q는 B에 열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얘는 단열 과정이에요. 그래서 A하고 C를 하나로 묶어서 열역학 제일 법칙을 쓰면 Q는 영이 됩니다. Q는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A하고 C 입장에서는요, 둘 다 부피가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일을 받은 상황이에요. 외부로부터 일을 받았으니까 어, 그 외부로, 그때 그 외부는 또 B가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B는 에이씨의 일 점 오 피브이만큼 일을 한 거고, A와 C는 B로부터 일 점 오 피브이만큼 일을 받은 게 됩니다. 그래서 이 W에 들어가는 게 마이너스 일 점 오 피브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 A와 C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의 합이 됩니다. 근데 디귿에서 물어본 것은 바로 요 값을 물어본 거죠. 요 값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네, 일 점 오 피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일 번이 답이었던 문제였다. 자, 뒤로 넘어가서 뒤에 있는 이 세 문제는 가장 전형적인 문제로 그 열기관의 이제 순환 과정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열효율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들은 결국에 세 가지 공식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열역학 제일 법칙, 그리고 열효율에 대한 식. 보통 요 두 개로 해결이 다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중간중간에 피브이 이퀄 엔알티라는 식을 또 써서 어, 이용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에 쓰여지는 식의 종류는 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사월 고삼 학력평가 십 번 문제 볼게요. 그림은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 B, C, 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은 등온 과정이고, 자, 그러면 이럴 때 바로 여기다 적어주세요. 등온이라고. 아니면 까먹습니다. 여러분 쇼츠에 중독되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단기 기억 능력이 완전히 뭐 쉣이죠. 쉣, 아, 쉣은 욕입니까? 예. <laughs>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클, 머리가 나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비씨 과정은 압력이 일정한 과정입니다. 보통 저는 이 압력이 일정한 과정은 굳이 안 적어요. 왜냐면 이게 티가 나잖아요. 예, 압력이 일정한 어, 과정이죠. 요축하고 나란하죠.
그리고 어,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과 기체가 외부에 한 일, 일 때는 플러스겠죠. 또는 외부로부터 받은 일, 이때는 마이너스일 겁니다. 그걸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크기만 표에 나타난 거예요. 부호는 우리가 찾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옳은 것을 골라라. 근데 하기에 앞서 지금 씨에이 과정은 보면 흡수 또는 방출한 열량이 영이죠. 그 말은 이제 씨에이 과정은 무슨 과정이에요? 단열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열이 차단된 과정이죠. 자, 기역 볼까요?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에서 기체는 열을 방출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은 등온 과정입니다. 자, 등온 과정이면 특징이 온도가 안 변하니까 델타 U가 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는 Q가 W가 되고요. 근데 이때 지금 부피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W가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Q도 플러스죠. 월급이 플러스입니다. 그럼 기체 입장에서 열을 받아야 되는 거죠. 방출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틀렸습니다. 열을 받는다, 흡수한다, 혹은 받, 흡수한다가 좀 이거랑 대조되겠네. 흡수한다 혹은 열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기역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얘는 순환 과정입니다. A, B, C, A 이렇게 돌아오면요, 온도가 처음하고 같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순환 과정에 대해서 열역학 제일 법칙을 쓰면 델타 U가 영이 됩니다. 따라서 Q는 W 더하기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순환 과정 동안 출입한 열량을 전부 다 더하잖아요. 이걸 전부 다 더하고 그 다음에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을 전부 다 더해요. 더하면 이 두 개가 서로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부호를 정해볼까요? 자, A에서 B로 가는 동안 Q가 아까 구했죠? 예, Q는 W인데 W가 플러스니까 요 백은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자, 비씨 과정은 등압 과정이에요. 등압 과정의 특징 지난 시간에 얘기해줬습니다. 큐더블유 델타 U가 영인 게 하나도 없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부호가 결정되면 나머지 부호가 다 똑같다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B에서 C로 바뀌는 과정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게 부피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줄어들고 있죠. 그럼 W가 마이너스니까 Q하고 델타 U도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고 얘도 자동스럽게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네, 그죠?
이거 W도 아까 제가 놓치고 졌는데 이것도 플러스죠 지금. 에이비 과정 부피 증가하니까. 그 씨에이 가지는 부피 감소하죠. 부피 감소하니까 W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 더해볼까요? 그러면 얘는 백 빼기 팔십이 됩니까? 예, 요거는 백 빼기 기역 빼기 사십팔 이렇게 됩니다. 요거 계산하면 기역을 왼쪽으로 넘기고요. 이십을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팔십 빼기 사십팔이 됩니까? 그래서 얘가 삼십이 줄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줄은 여기 위에 표에 이미 표시되어 있으니까 숫자만 적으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삼십이가 맞습니다. 그럼 이 열기관의 열효율 계산해 볼까요? 자, 열효율은 식이 이렇게 됐어요. 큐원분의 더블유였어요. 이때 큐원의 의미는, 큐원의 의미는 뭐냐면 한 순환 과정에서 흡수한 총 열량입니다. 큐원은. 이거 W는 한 순환 과정에서 총 한 일이에요. 그러면 이때 큐원은요, 지금 요 세 과정 중에서 흡수할 때는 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 큐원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럼 W는 뭐냐? 이걸 다 더한 것도 W고 얘를 다 더한 것도 W입니다. Q는 W 더하기 영이니까. 그래서 백분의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백 줄을 흡수하고 이십 줄만큼 일을 해서 효율이 이십 퍼센트, 영 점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디 사 번이 답이었습니다.
네.
네. 우와! <laughs> 예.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수능 십이 번 문제입니다. 십이 번 문제라서 십이 좀 걸어봤어요. 예. 자, 그림은 열효율이 영 점 삼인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의 기체가 상태 A, B, C, D, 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을 나타낸 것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근데 일단 보면 비씨 과정하고 디에이 과정 한번 보세요. 어, Q가 영이죠.
네.
그래서 비씨하고 디에이는 단열 과정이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 먼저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십시다. 어, 여기서 전략은 열효율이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열효율이 나왔기 때문에 열효율이 결국에 흡수한 열량분의 총 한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식을 세워볼 겁니다. 그 식을 세우기 위해서 우선 각 과정에서 우리가 열이 흡수되냐 방출되냐를 먼저 한번 따져볼 건데요.
네.
자, 에이비 과정은 등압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등압 과정은 Q, W, 델타 U의 부호가 다 같죠? 그래서 이게 보면 부피가 증가하니까 W가 플러스고요. 따라서 Q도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얘가 플러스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이 모식도로는 이렇게 그려요. 열을 흡수하는 경우에는 이게 항상 순환 과정이기 때문에 폐곡선이 만들어지거든요. 폐곡선이 만들어지면 열이 흡수하는 과정인 경우에는 화살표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열이 들어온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기역만큼 열이 흡수된다. 예, 보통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풀이할 때 이렇게 모식도를 그릴 겁니다. 여기는 단열 과정이니까 화살표가 표시가 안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씨디 과정은 등압 과정인데 부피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W가 마이너스고 Q랑 델타 U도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럼 열이 빠져나가죠. 그럼 열이 빠져나가는 경우에는 이렇게 보통 표시를 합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래서 여기 백사십 줄이 빠져나가고 있죠. 얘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럼 얘를 다 더하잖아요. 더하면 W가 됩니다.
네.
이게 이제 총 출입한 열량이자 어, 한 순환 과정당 한 일이 됩니다. 왜냐하면 Q는 W 더하기 영이니까. 그럼 W가 얼마가 돼요? 기역 빼기 백사십이 되죠. 그러면 이 문제에서 열효율이 주어져 있습니다. 열효율이 영 점 삼이에요. 얘는 어, 흡수한 열량분의 총 한 일입니다. 그럼 이 과정에서 흡수한 경우는 에이비 과정밖에 없죠. 이때 기역을 흡수했어요. 기역을 흡수했고요. 그다음에 총 한 일은 기역 빼기 백사십인 거죠. 그럼 기역에 대한 식이니까 풀리겠죠.
네.
그래서 영 점 삼 기역은 기역 빼기 백사십 해서 영 점 칠 기역이 백사십이고요. 그럼 칠 기역이 천사백이니까 기역은 이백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기역 맞고요. 니은 에이비 과정에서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증가하죠.
네. 플러스
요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 이제 등압 과정이잖아요. 그럼 큐더블유 델타 U의 부호가 같고 부피 증가니까 W가 플러스니까 델타 U도 플러스다. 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피브이 이퀄 엔알티잖아요. 근데 압력 부피의 곱의 값이 이때가 더 크죠.
A의 피브이보다 B의 피브이가 더 크니까 A의 엔알티가 D보다 B의 엔알티가 더 크다. 그래서 이쪽이 온도가 더 크고 내부 에너지가 더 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래나 저래나 얘는 감소가 아니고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씨디 과정에서는 열을 방출하고 있죠. 예, Q가 마이너스니까. 예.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아, 요거는 그 열역학 과정으로 푸는 게 낫겠죠. 열역학 제일 법칙으로. 이게 등압 과정이고, 그럼 큐더블유 델타 U의 부호가 같고 부피가 감소하니까 예, W가 마이너스고 Q가 마이너스다. 그래서 열을 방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만 맞아서 일 번이 답이었던 문제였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 고삼 학력평가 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건 드물게도 십구 번 문제로 열역학 문제가 나왔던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laughs> 또 잠들었네. 오. 자, 그림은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 A, B, C, D, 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A, B는 압력이, 그리고 B, C와 D, A는 온도가, 와, 등온이라고 친절하게 적어줬네요. 그리고 C, D는 부피가 일정한 과정이다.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을 나타낸 것이다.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더블유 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그 에이비 과정은 이게 기체가 한 일이 주어져 있으니까 열역학 일 법칙을 마저 써볼까요? 일단 에이비 과정은 등온, 어, 등압 과정이니까 큐더블유 델타 U의 부호가 예, 같죠.
네.
그래서 요 큐원은 W 부피가 증가해서 W가 플러스니까 큐원은 플러스가 되겠죠.
네.
그렇게 돼 있고 이때 더블유 원만큼 일을 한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이때 내부 에너지 변화 모르죠? 델타 유원이라고 그냥 둘게요. 그리고 바로 기역에 보면 비씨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 물어보고 있잖아요. 기체가 한 일 모르, 모르고 있으니까 비씨 과정에서 열역학 제일 법칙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등온 과정입니다. 등온 과정이니까 Q가, Q는 W 더하기 영이 되겠죠. 델타 U 자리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를 더블유 투라고 하면 얘는 더블유 투 더하기 영이 돼요. 근데 이때 요 녀석이 플러스잖아요. 부피가 증가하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도 플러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요 표에 주어진 값은요, 여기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이니까 이건 크기만 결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호를 제가 임의로 그냥 어, 정해지면 표시를 해준 거예요. 그 다음 씨디 과정 한번 볼까요? 씨디 과정은 어, 씨디 과정은 보는 이유가 니은에서 또 그 씨디 과정에서의 큐쓰리를 물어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구하는 거고, 기역은 이미 구한 셈이죠. 비씨 과정에서 한 일은 델타 U가 영이니까 비씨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이 큐투하고 결국에 예, 같습니다. 다음 니은을 풀기 위해서 세 번째 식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식. 자, 그럼 씨디 과정은 등적 과정입니다. 그럼 등적 과정이면은 W가 영이죠. 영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델타 유투가 됩니다. 유투가 아 이게 U, 유투라고 할게요. 지금 델타 유투를 안 썼니, 안 썼으니까 아, 첨자를 맞출까요? 유쓰리라고 합시다. 큐쓰리니까 라임을 맞춰서 예, 델타 유쓰리라고 하면, 자, 이 경우는 자 보세요. 자, 씨디 과정에서 보면 피브이 equal 엔알티, 피브이 equal 엔알티거든요. 그럼 피브이 값이 C하고 D 중에서 언제가 더 커요? C가 더 크죠? 그러면 엔알티도 C가 더 크겠죠? 그럼 T도 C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온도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죠. 내려가고 있으니까 요 델타 유쓰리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델타 유쓰리는 결국에 마이너스 큐쓰리라고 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요거 자체는 그럼 이렇게 지울게요. 그 델타 유쓰리는 마이너스 큐쓰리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큐포 한번 볼까요? 여기는 등온 과정입니다. 그럼 역시 내부 에너지 변화 없죠. 그리고 일만 있겠죠. 그래서 이때 한 일을 더블유포라고 하면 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더블유포 더하기 영이 되겠죠. 내부 에너지 변화 없으니까. 그리고 큐포는 지금 더블유포가 마이너스니까 얘도 마이너스가 되겠죠. 네, 더블유포는 지금 부피가 감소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니은이 어려운 게 뭐냐면 큐원과 더블유원과 큐쓰리 사이의 관계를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최대한 적어볼게요. 자, 큐원에 관한 식은 요 식밖에 없잖아요. 요 식밖에 없으니까 큐원 대신에 이걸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큐원은 더블유원 더하기 델타 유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일단 더블유원이 양변에 있잖아요. 그럼 델타 유원하고 큐쓰리가 같은지만 판별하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세요. 얘는 순환 과정입니다. 순환 과정. 순환 과정이기 때문에 요 내부 에너지 변화들 있잖아요. 내부 에너지 변화들. 요거 다 합치면 뭐가 되겠어요? 영이 돼야 됩니다. 순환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떤 관계가 되느냐? 델타 유원 하고요. 델타 유쓰리를 더하면 영이 됩니다. 예. 여기까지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요 델타 유원은 뭐예요? 큐원이죠.
네.
아, 아니죠, 아니죠.
네.
아, 델타 유원은 큐원이 아니죠.
네.
일단은 큐원이 아니고 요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에, 델타 유쓰리가, 아, 잠깐만요. 좀 헷갈리노. 델타 유원.
마이너스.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델타 유쓰리가 마이너스 큐쓰리잖아요.
네.
예. 마이너스 큐쓰리니까 델타 유원은 큐쓰리가 되는 거예요.
큐 쓰리.
큐쓰리가. 예. 그러면 끝난 거죠.
네.
그럼 이거 자체가 요식이네요. 그죠? 큐원은 더블유원 더하기 큐쓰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니은 때문에 이 문제가 굉장히 좀 어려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식 때문에. 열기관의 열효율은 뭐 구할 만했습니다. 그냥 요, 요 개념만 잘 알고 있으면 되죠. 지금 요 순환 과정 동안에 순환 과정 동안에 총 흡수한 열량분의 총 한 일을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총 흡수한 열량분의 총 출입한 열량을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한 순환 과정 동안에 총 출입한 열량이 곧 한 순환 과정당의 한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한 순환 과정당의 내부 에너지 변화는 없으니까. 예. 그러면 이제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열효율식을 적어보면 얘가 흡수한 거는 에이비 과정과 비씨 과정밖에 없죠. 그래서 흡수한 열량은 큐원 더하기 큐투가 됩니다. 그리고 한 일은 이제 큐원, 큐투, 큐쓰리, 큐포를 다 더하면 되죠. 근데 부호를 고려해서 해야 됩니다. 큐원하고 큐투는 흡수했고요. 그다음 큐쓰리 방출했고 큐포 방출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순환 과정 동안 출입한 열량이 되기 때문에 그게 곧 일이 되죠. 델타 U가 영이니까. 그럼 요거 계산하면 지금 요거랑 요거랑 꼴이 같죠? 꼴이 같으니까 일 빼기 큐원 더하기 큐투분의 큐쓰리 더하기 큐포가 되죠. 그래서 요것도 맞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니디에서 오 번이 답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